지금 제 옆에 보이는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얼마 전 개최됐던 한국전자제조산업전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모았던 일체형 인두기인데요. 해외 제품들을 제치고 국내 제품의 자존심으로 관련 업계의 선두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기업이 있다고 합니다.
제조 현장이라면 하나쯤은 보유하고 있을 것 같은 장비인 인두기. 제대로 된 땜질을 통해 제품의 성능 또한 향상시킬 수 있는 법. 그렇기에 인두기의 품질이 곧 제품의 품질력이 된다.
삼십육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저희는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납땜인두 관련 사업을 시작한 기업으로 납땜인두와 피씨비 관련 장비를 주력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가 개발한 제품들은 국내 기업들뿐만 아니라 해외 기업들 사이에서도 좋은 제품으로 알려져 전 세계 이십여 개국에 수출하고 있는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입니다.
이들이 획득한 인증과 지적재산권은 한 권의 책으로 만들어도 넘칠 정도. 멈추지 않는 혁신을 통해 스스로 기업을 성장시켜왔다. 그런 가운데 이들의 대표적인 효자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납땜 인두기. 특히 이 인두기인 경우 국내 이들의 순수 기술로 제작된 제품으로 해외 제품 대비 가격 경쟁력 면에서 월등히 앞섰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뿐만 아니라 성능 면에서도 해외 여느 제품군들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데 우수한 열 회복과 온도 보상 기능 탑재로 무연 납땜의 품질을 향상시켜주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또한 백라이트 방식의 엘시디 화면 채택으로 작업 시간과 같은 각종 작업 정보를 확인해 정확한 작업을 이끌어낸다. 팁 히터 일체형 인두기로 특허를 획득한 이 제품은 작업자가 설정한 온도를 임의대로 변경할 수 없도록 세 개의 숫자로 된 암호를 입력해 항상 일정한 설정 온도를 유지하며 사용할 수 있다.
거기에 피아이디 제어 방식으로 온도 제어가 정확할 뿐만 아니라 인두기 온도를 현재 온도를 감안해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도씨 범위에서 보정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일정 시간 사용하지 않을 때 예열 모드 전환과 예열 온도는 백에서 삼백 도씨로 설정 가능한 것과 자동 전원 차단 기능, 부저 온오프 기능, 온도 표시 변환 기능도 이 인두기의 장점이다.
보시는 이 제품은 팁 깊숙이 K타입 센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팁 끝의 온도를 보다 정확하게 감지하고 온도 변화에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는데요. 핸들과 팁 거리가 짧아서 납땜의 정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은 최근 휴대용 무선 충전 인두기를 개발 완료해서 벌써부터 다수의 기업들과 소비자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 내 부동의 우위를 선점하고 있는 이들은 세계 인두기 시장에서도 다섯 손가락에 꼽힐 정도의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성장했다. 이러한 결과 뒤에는 앞서 소개한 씨이 인증과 우수 디자인 지디 마크를 획득한 제품 이외에도 더 다양한 첨단 제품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중 정전기 방지 재질로 제작된 온도 조절형 인두기인 경우 디지털형 온도 세팅이 가능한 제품, 열 회복 성능이 우수하며 퀵타입의 인두기 팁을 적용해 교체가 쉽다.
전기 인두기 분야에서도 저희 제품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마이크로 세라믹 인두기는 긴 수명의 팁을 사용해서 납의 퍼짐성이 우수하고 세라믹 히터를 사용해 열 회복성과 전열성이 탁월합니다. 독자적인 소재 사용으로 장시간 작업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는 제품으로 사용자들이 선호하는 제품입니다.
Rework 장비들도 평가가 좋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장비들이 있나요?
Rework 제품들 중 납땜과 제거 작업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일체형 시스템인데요. 아이씨나 엘에스아이, 피씨비와 같은 초정밀 부품들과 액세서리 납땜에 적합하며 정전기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접합된 솔더를 용융해 부품을 탈부착하게 되는데요. 육백 밀리미터 에이치지의 흡입력이 확실한 납 흡임을 보장합니다.
이 밖에도 휴대용 인두기와 다용도 인두기, 납땜 로봇과 고열 인두기, 휴대용 무선 충전 인두기와 같은 제품들을 개발 생산하고 납품하고 있습니다.
인두기 성능을 항상 우수한 상태로 사용하기 위해 이들은 자신들의 인두기에 사용되는 부품들도 자체 개발, 판매하고 있다.
저희는 다양한 팁과 노즐, 그리고 히터를 비롯해서 납땜 주변 기기인 납솥과 납흡입기, 스탠드와 페이스트, 클리너와 납걸이, 납 연기 제거기와 정전기 방지기를 비롯한 다양한 제품군들, 그리고 납땜 시 기본적으로 필요한 납과 글루건, 본드를 포함해 약 이천 가지 부품과 액세서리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전시회에서 새롭게 선보인 글루건의 반응이 상당히 폭발적이라고 들었는데요.
바로 꽃무늬 글루건인데요. 먼저 화사한 디자인 때문에 여성분들이 먼저 관심을 보이는 제품입니다. 또한 디자인 못지않게 성능까지 월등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납을 사용해 두 개의 금속 표면을 이어 붙이는 인두기처럼 이들은 대한민국과 세계를 잇는 허브 기업으로서의 소임을 다하며 앞으로도 더 큰 기업으로 성장해 나갈 것이다.
싱가포르와 베트남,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인도의 제품 수출에 이어 앞으로도 더 많은 해외 기업들과의 수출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국내외 전시회와 박람회에 참가하며 제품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안으로는 부단한 기술과 제품 연구를 이어나가며 세계 모든 기업들이 인정하는 인두기 전문기업이 되겠습니다.